안녕하세요. 파도입니다. 9월 15일 던전으로 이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세요. 신규 던전 소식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새롭게 추가된 던전을 돌아볼 건데요. 던전의 난이도는 미디움이지만 이지 정도의 난이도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규로 추가된 던전입니다. 간단한 함정이 있는 던전으로 기절 수치를 관리해야 하며 중간 보스가 많은 던전입니다. 던전 보상으로는 tech sleeping pod와 테크 갑옷 그리고 방탄 헬멧과 테크 라이플입니다. 이 던전의 최종 보스는 벨제모르부스이니 참고하세요. 그럼 지금부터 던전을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상에서 오른쪽으로 도셔야 열쇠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아르젠과 티타노미루마 병정이 나오는데 소총으로 간단하게 클리어를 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딜로포사우루스가 나오는데 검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아라네오와 아트로플레우라가 1턴 동안 나오는데 아트로플레우라를 먼저 처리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방입니다. 칼리코테리움이 나오는데 일정 거리를 두시면서 소총이나 펌프샷건으로 잡으시고 기절 수치를 관리하셔야 합니다.
열쇠를 먹고 스폰 지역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다섯 번째 방입니다. 메가네우라가 나오는데 검으로 충분히 처리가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방입니다. 대량의 도도가 덤비는데 검이나 pump action shotgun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방입니다. 대형 수달이 나오는데 무기는 상관없으니 마음 편히 잡으시면 됩니다. 이곳이 테크 장비 상자가 있는 곳입니다. 여덟 번째 방입니다. 티타노보아가 나오는데 원거리 무기로 처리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절 수치를 관리하셔야 합니다.
드디어 보스방에 도달을 했습니다. 이곳의 보스는 벨제모르 보스입니다. 개구리죠. 기절 수치를 관리하시면서 잡으시면 무난합니다. 일단 진입 전에 장비를 간단히 정비하고 무편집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스를 죽였다고 마지막에 방심을 해버렸으나 시간이 다 되어 무사히 던전을 클리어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상 파도였습니다.